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때론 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재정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바라던 직장에 들어갔는데 또 직장 가운데서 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어려움 가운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에스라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에스라는 제사장 출신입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있었던 지금 시기 가운데서는 이미 자신의 고국인 예루살렘이 다 멸망했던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에스라가 태어났을 때는 이미 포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바사 왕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총애를 많이 받았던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경제적이라던가 어떤 이 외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에스라에게 어려웠던 건 뭐냐면 자신의 고국이 지금 폐허가 되어 있고 마음은 항상 이 고국을 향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법에 정통했던 자가 에스라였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를, 에스라를 이제 고국에 보내기 위해서 아닥사스다 왕을 통하여서 모든 그 물건과 물자들을 다 이제 대주면서 갈 수 있도록 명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들뜬 마음에 에스라와 이제 유다 백성들은 이 자신의 고국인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는데, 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리가 한 사 개월 정도의 여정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 그 예물들이 금을, 금이 거의 백 달란트고 은이, 은으로 따진다면 거의 칠백오십 달란트 정도였기 때문에 이거를 학자들의 계산에 의하면 거의 수십억 원 정도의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들고 이제 사 개월의 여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위험에 봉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다가 대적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생명의 어떤 위협도 있다 보니까 이 에스라, 에스라가 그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떠나기 전에 아와 강가에서 백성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이 여정들을 평탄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에스라가 처해 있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에스라 같은 경우에는 왕에게 보병과 기병을 달라라고 충분하게 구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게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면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에스라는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의지하면서 이 어려움을 극복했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 본문이 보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우리가 함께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이 부분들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아멘. 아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지금 대적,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져 주셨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여정 가운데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매복한 자와 대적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 하나님의 손이 건져 주셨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지금 에스라와 유다 백성처럼 아와 강가 앞에 서 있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어려움이 없는 인생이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나가 다 고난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누구도 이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점이 있다면 그리스도인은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와 강가에서 지금 우리는 동일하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동일하게 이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평탄한 길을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험난한 여정 가운데 가게 됐을 때 우리는 여전히 있었던 매복한 자와 대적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오늘의, 오늘날의 삶의 정황 가운데 질병과 끊임없이 싸워야 되는 사람도 있고요. 풀리지 않은 관계의 문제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막막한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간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문제가 풀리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냐면, 여전히 그 문제가 있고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더 크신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이 고난을 고난 속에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이 고난을 건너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막상 어려움이 있고 정말 힘든 점이 있다면 하나님을 찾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십일 년 전쯤에 한국 대학생 선교회를 통하여서 미국에 선교를 떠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한 십 개월 정도의 자비량 선교였었는데, 자비량 선교다 보니까 대부분이 자비로 이제 그 선교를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에게 어, 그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아버지께서 뭐 왕복 항공권뿐만이 아니라 거기 어떤 연수, 어학 연수비라던가 필요한 재정적인 어, 전반적인 부분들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버지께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런 매달 드는 재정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저는 그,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아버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참 당당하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의 재정에 대한 통장을 관리했기 때문에 매달 그 후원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아버지는 항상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채워지지 않으면 항상 아버지께서 채워주셨습니다. 저는 아버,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졸업여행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액수의 금액이 저한테 필요했었는데, 저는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이 재정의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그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저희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버지, 여행을 떠나야 되는데 필요한 금액이 있습니다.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가 했던 말이, 저는 제 평생에 항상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말씀이 떠나지가 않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주신다고 너가 얘기했는데 왜 나한테 전화하냐? 하나님에게 구해야지. 저는 그때 망치로 얻어맞는 기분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기도를 했지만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제가 판단한 것입니다. 물론 아버지께서 졸업여행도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저희 아버지의 마음을 좀 만져주셔서 저는 도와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점은 뭐냐면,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어주시지 않을 거야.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조금씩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려움이 있으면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에스라는 왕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 개월의 그 여정은 너무나 위험한 여정입니다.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가족들을 데리고 이 사 개월의 여정을 건너가야 하기 때문에 광야 같은 그 허황 벌판을 건너가는 그 길 가운데서는 건강의 위협이 있을 수도 있고 숨어있던 매복됐던 자들과 대적의 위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왕이여 우리에게 이 마병과 기병을 보내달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마땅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에스라가 경험했던 것은 마병과 대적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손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께서 그런 말을 한 이후로 저에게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항상 이제는 하나님 앞에 구하게 되는 것들을 좀 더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하면서 제가 만났던 한인 이 세 중에 크리스라는 청년이 있었는데요. 함께 이제 성경 공부를 하게 되면 같이 식사도 하고 이제 차도 마시고 어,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보내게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제가 엔지아이티 공과대학교에서 갔기 때문에 제가 한 달에 써야 될 재정은 이미 정해져 있지만 그 친구를 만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좀 많은 비용들이 좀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저 스스로에게는 제가 써야 될 뭐 식사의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항상 밥을 해서 학교에 또 가야 됐었고, 그리고 이발 비용도 저희가 좀 비쌌기 때문에 거의 이발을 저희 이제 같은 선교사님들끼리 해주는 걸로 이렇게 다 해서 최대한 이제 재정을 아꼈는데, 그날따라 제가 너무나 배가 고픈 상황이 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수가 끝나고 이제 저희 이제 남자 숙소에 이제 들어가는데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저한테 그때 또 열쇠가 없다 보니까 또 이제 선교사님들도 또 몇 시간 뒤에 들어온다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배는 너무나 고프고 뭔가 식사를 해야 되는데 또 재정에 대한 부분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 동네를 몇 바퀴를 돌면서 했던 기도가 있습니다. 너무나 처량했습니다. 왜냐하면 막상 그 미국에 갔었지만 저희가 생활할 수 있는 숙소에서 아파트가 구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방에서 생활한 게 아니라 기존에 살고 있던 선교사님들 그 아파트에서 거실에서 저희 남자 네 명이 이제 거의 붙어가지고 생활해야 됐기 때문에 오 개월 이상을 그런 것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뭐 재정적인 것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배는 지금 너무나 고프고, 그런 가운데 제가 하나님 했던, 했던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너무나 배가 고픈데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그렇게 몇 바퀴를 돌면서 제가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돌면서 우연치 않게 우리 이제 자매 숙소하고 형제 숙소는 이제 따로따로 이제 당연히 되어 있는데요. 그 자매 이제 선교사님을 지나가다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더니 저한테 순장님, 그 식사하셨어요? 그러더라고요. 아니요, 아직 식사를 안 했습니다. 아, 그럼 너무나 잘 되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와서 드세요. 그리고 저는 감사하게 이제 갔었는데 정말 놀랄 만큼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평상, 평상시에도 이렇게 드시나요? 하니까 아니, 오늘따라 이렇게 좀 저희가 먹고 싶었는데 다행히 또 이렇게 함께 먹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됐냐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생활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다 채워주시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그때 보았습니다.
그때부터 제 신앙이 조금씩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에스라가 유다 백성들이 왕에게 마병과 기병을 달라고 하지 않고 생명의 위협이 있는 그 사 개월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여 이 길을 평탄케 해 주십시오라고 했던 그 기도처럼 어려움과 힘든 점이 있었을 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들을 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당장은 하루 한 끼를 먹기 어려워서 그런 어려운 점들은 대부분 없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제가 배가 고프면 밥도 사 먹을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수십 여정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될 고난은 우리에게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아프다면 그런 마음, 아픈 마음을 가지고 아픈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처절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너무나 감사한 일이 넘치다면 감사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십시오. 있는 상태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의뢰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 문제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에스라와 지금 유다 백성들이 사 개월의 그 험난한 여정 가운데 매복했던 자와 대적들을 만났지만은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건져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나아갈 때 우리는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에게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에게는 회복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때로는 커 보였던 그 문제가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우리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길이 평탄케 되어 주실 줄.